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승옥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도시구조하고 입지 이론이 이게 합쳐져서 한 문제 정도 나와요. 근데 이제 시간 관계상 도시구조 이론하고 그 다음에 공업입지 이렇게 하나를 묶고 상업입지를 따로 하나 묶겠습니다. 자, 우리 수업 중에는 또 빨리 강의 좀 끝내달라고 해서 뭐 이렇게 정말 시험에 나올 것만 정말 최소한으로 압축해서 강의를 했습니다만, 유튜브는 제 마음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할 테니까 이걸 만약에 듣고 있다 그러면 끝까지 한번 <laughs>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도시구조 이론은 키워드만 보면 된다 그랬죠? 키워드. 일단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은 일단 시카고시를 대상으로 했고, 시카고시를 분석했더니 동심원을 형성하면서 도시가 성장하더라. 이 동심원이라는 건 모든 방향으로 도시가 성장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카고시가 평야지대구나, 평야지대구나, 이런 것들이 주된 이해 포인트죠. 그리고 튜넨의 토지이용 구조를 도시구조에 적용시켰다. 이거 꼭 좀 기억하셔. 튜넨의 이론이 두 가지의 영향을 줘요. 그러면 첫 번째, 알론소의 입찰 지대 이론으로. 지대 이론으로는 알론소로, 그 다음에 도시구조 이론으로는 동심원 이론으로 이렇게 확대되는 겁니다. 그래서 튜넨의 이론을 뭔가 발전시켰다. 그러면 두 사람이 딱 나와. 지대 이론으로는 알론소, 그 다음에 도시구조 이론으로는 버제스. 아, 둘 중에 누굴 대야 됩니까? 아, 그런 걱정을 하지 마요. 지금까지 한 번도 같이 나온 적은 없어. 그러니까 알론소가 나오든지 버제스가 나오든지 이러면 연결이 되는 거죠. 이게 튜넨의 이론이 지금 연결되고 있는 거야. 튜넨의 이론, 알론소의 도시로, 그 다음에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으로 이렇게. 그리고 또 봐요. 이 동심원 이론은 시카고시에 살고 있는 버제스가 그냥 시카고시를 돌아다니면서 확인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시카고시가 동심원이구나. 이게 도시구조의 시작이야. 도시구조의 시작. 그리고 이 도시구조가 어떻게 확장하는 거야. 그렇죠. 예, 선형이론으로 이렇게, 어디가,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카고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은 시카고시 딱 하나만 분석한 거야. 그런데 호이트는 야, 시카고시 하나만 분석해서 되겠어? 그래서 미국의 142개 소도시를 다시 분석한 거예요.
그랬더니 동심원이 아니라 도로를 따라라, 도로를 따라 부채꼴 또는 쐐기형의 형태를 가지고 있더라. 부채꼴 쐐기형은 삼각형 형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발전이 되는 거예요? 버제스가 시카고시를 하나 딱 분석했어요. 그랬더니 동심원이래. 그랬더니 호이트가 야, 이왕이면 시카고시 말고 미국의 142개 도시를 내가 더 분석해볼게 해서 야, 미국의 142개 도시는 말이야 도로를 따라 부채꼴이야. 이렇게 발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현대 도시로 오자. 현대 도시로 오자. 이제 현대 도시는 하나의 중심이 아니라 수개의 여러 개의 중심을 기반으로 도시가 동시다발적으로 성장을 하더라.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일단 기억해야죠. 왜? 34회 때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자, 다핵심 이론을 수정해서 선형 이론이 나왔다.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시카고시를 대상으로 하는 동심원 이론에서 미국의 여러 소도시를 분석한 선형 이론으로, 그 다음에 현대 도시로 등장하자 다핵심 이론으로 이렇게 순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동심원 이론에서 키워드 항상 5개의 지대로 나눠지더라. 이게 중점, 노중통이죠. 중은 중심 업무지구, 점은 점이지대, 그 다음에 노중통은 노가 노동자 주거지대, 중은 중상층 주거지대, 그 다음에 통은 통근자 주거지대. 자, 이 중에 노동자 주거지대가 소득계층으로 치면 저소득이고, 그 다음에 통근자 지대는 자동차로 출퇴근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이 고소득층이에요. 고소득층. 그리고 이 다섯 지대는 뭐가 시험에 잘 나옵니까? 시험에 두 번이나 이 점이지대의 위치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점이지대는 어디에 위치합니까? 중심 업무지구와 노동자 주거지대 사이에 위치한다. 이렇게 한번 물었고, 또 점이지대는 노동자 주거지, 점이지대는 중심 업무지구에 가까이 위치합니까? 아니면 통근자 지대에 가까이 위치합니까? 중심 업무지구 다음이니까 중심 업무지구에 가까이 위치한다. 이런 것들이죠. 자, 그리고 지문을 분석할 때 항상 키워드를 찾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항상 빵꾸 형태로 문제를 풀으란 말이에요. 빵꾸 형태로. 여기에 뭐가 들어갈 것이냐. 지문을 분석하는 게 아니라, 시카고 나왔으면 더 볼 필요도 없어요. 시카고시, 그 다음에 생태학적 분석, 생태학적 분석, 시카고 이런 거 나오면 동심원. 그 다음에 침입 경쟁 천이 이런 표현 나오면 동심원. 아, 이게 정말 잘 나오는 키워드죠. 시카고시를 분석했다. 생태학적 관점에서 분석했다. 침입 경쟁 천이 이런 걸 강조했다. 그러면 동심원.
자, 그리고 5개 지대로 성장합니다. 중, 점, 노, 중, 통 이렇게. 그리고 점이지대는 항상 중심 업무지구와 노동자 주거지대 사이에 위치한다는 것. 그 다음에 미국의 142개 도시를 추가적으로 더 분석했더니 시카고처럼 평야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도시는. 대부분의 도시는 뒤쪽에 산도 있고 강도 있고, 따라서 동심원이 아니라 도로를 따라 부채꼴, 도로를 따라 쐐기형의 삼각형으로 도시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요거예요. 이게 다예요. 그런데 요거 하나 보죠. 선형이론이 나오면 선형이론을 분석하지 말라 그랬어. 항상 뒤를 봤더니 도로를 따라서 형성되고 있더라. 그러면 그냥 맞는 거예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분석이 딱 하나 있어. 동심원이든 선형이든 상관없어요. 여기에 동심원이 나와도 똑같아요. 왜? 이 당시에 비슷한 시기에 발표한 이론들이니까. 자, 그런데 글을 딱 읽다 보니까 요게 나와. 고소득층 주거지. 고소득층 주거지. 그러면 귀가 아니라 눈을 동그랗게 뜨고 확인해야 돼. 왜? 고소득층 주거지를 설명하는 것이냐, 저소득층의 주거지를 설명하는 것이냐, 요거 따지는 거야. 자, 이 당시에 저소득층은 노동자 계층이잖아요. 노동자 계층. 그래서 노동자 계층은 항상 고용기회가 많은 지역을 선호합니다. 예, 노동자 계층이니까. 그런데 이 당시에 고소득층들은 외곽에서 자동차로 출퇴근을 했죠. 그래서 항상 도로, 교통 노선, 도로죠. 도로와의 접근성을 선호했어요. 도로와의 접근성. 그래서 도로와의 접근성이 양호한 지역에 입지한다. 그럼 고소득층. 고용기회가 많은 지역을 선호한다. 그러면 노동자 계층인 저소득층. 요거 하나가 분석을 좀 해야 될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현대도시는 하나의 중심이 아니라 여러 개의 중심, 이걸 핵이라고 하죠. 여러 개의 핵, 중심을 기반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다핵심 이론에서 핵심은 왜 이런 핵이 만들어집니까? 요거죠, 요거. 자, 지금까지 기출된 표현을 한번 볼 테니까 봐요. 일단 다핵심 이론에서 다핵이 만들어진 이유를 네 가지를 드는데 주로 시험에서는 두 개가 나와요. 동종활동은 서로 모이려고 하고 이종활동은 서로 흩어지려고 하는데 이 표현을 한번 봅시다.
동종활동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항상 모여야 돼. 동종활동은 모여야 되고 이종활동은 서로 흩어져야 되는데 이걸 가장 어렵게 표현한 게 요 밑줄이에요. 요 밑줄. 자, O인지 X인지 한번 봅시다. 자, 봐요. 유사한 활동은 서로 모임으로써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사한 활동은 서로 모이면 이익이 발생한대요. 이런 걸 우리는 경제학에서 집적 이익이라고 해요. 모이면 이익이 생긴다는 거야. 유사한 활동은. 아, 그럼 모여야 돼? 안 모여야 돼? 아, 모여야죠. 그래서 유사한 활동은 모이면 이익이 생긴다. 집적 이익 때문에 서로 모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옳은 지문이지. 옳은 지문. 그리고 밑을 봐요. 서로 다른 활동은 집적 불이익 때문에 라고 돼 있죠. 집적 불이익은 해석을 이렇게 해야죠. 모이면 이익이 된다는 거예요. 불이익이 된다는 거예요. 아, 모이면 불이익이라는 거지. 그래서 서로 다른 활동은 모이면 불이익이니까 서로 떨어져서 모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했어? 서로 집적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놈이 틀린 지문인 거야. 그러니까 서로 다른 활동은 분산하려는 습성이 있고 유사한 활동은 서로 모이려는 습성이 있다. 그런데 가운데다가 뭘 해놨어? 뭐 집적함으로써 이익이 발생한다. 집적하면 불이익이 발생한다. 이런 표현을 넣어놓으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지. 근데 유사한 활동은 모이면 이득이니까 서로 모입니다. 이게 동종활동의 집적이고, 이종활동은 서로 흩어지는 거죠. 왜? 집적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요. 이런 표현이 시험에 나왔죠. 그러니까 두 번째 지문은 틀린 지문이죠. 여기가 분산이 돼야지. 분산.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업입지를 같이 봅시다. 공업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자, 베버의 최소 비용 이론. 베버의 최소 비용 이론. 자, 베버는 비업자 비용을 강조했죠. 그리고 비용이 최소인 지점이 공장의 최적 입지입니다. 그리고 자주 나오는 표현이 요놈이에요. 자, 베버는 산업입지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세 가지를 들었어요. 수송비, 노동비, 집적이익을 들었고, 그중 가장 중요한 요인은 수송비라고 주장했다. 수송비, 노동비, 집적이익을 들었고, 그중 가장 중요한 요인은 수송비라고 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들었는데 이 세 가지의 성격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 수송비하고 노동비는 비용이 맞죠? 그리고 집적이익은 비용이 아니야. 비용이 아니야. 그래서 예전에 이런 것도 나왔다고.
베버가 강조하는 최소 비용이 되려면 수송비하고 노동비는 뭐가 돼야 돼? 최소가 돼야 되고, 집적 이익은 뭐라고? 모이면 이득이 생긴다겠죠. 이게 일반적으로 공장들도 모이잖아. 서로 모이잖아. 모이면 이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집적 이익은 비용이 아니니까 최대가 돼야 이걸 다 합친 전체 생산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전체 생산비가 최소가 되는 거죠. 이런 거 조심하라고. 이게 베버는 수송비, 노동비, 직접이익 세 가지를 들었는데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최소가 되어야 전체 생산비가 최소가 된다. 그러면 X지. 수송비와 노동비는 비용이니까 최소가 돼야 되고 집적이익은 최대가 될 때 전체 생산비가 최소가 됩니다. 이런 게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요게 잘 나왔죠. 요거 등비용선. 등비용선, 등비용선. 자, 등비용선은 정확히 뭔지 모르더라도 비용이 또이또이인 지점이에요. 비용이 또이또이죠. 비용이. 그러니까 어떤 문구를 찾냐? 수송비의 부담이 또이또이인 지점을 연결한 곡선입니다. 요거 핵심이에요. 이게 출제자가 함정을 어떻게 팝니까? 우리 베버 강조하는 세 가지 특성 중에 비용이 두 개가 있잖아요. 수송비, 그 다음에 노동비. 그러니까 시험에 34회 때 등비용선은 수송비와 노동비가 동일한 지점을 연결한 곡선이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지. 항상 여기서 말하는 비용이 또이또이다 라고 하면 항상 노동비가 아니라 수송비의 부담액이 동일한 지점입니다. 이런 거. 그리고 베버의 이론이 나오면 이 원료지수라는 게 계속 나와요. 원료지수. 그런데 저희들이 강의를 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뭐만 기억해 두냐. 원료지수는 원료의 무게를 측정한 지표인데 원료지수가 나오면 어디로 짝대기? 베버의 이론이다. 베버의 이론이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고전 이론을 접할 때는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키워드를 보고 이게 베버의 이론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찾는 게 일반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 수송비를 강조했다. 그 다음에 등비용선 이런 표현이 나오고 원료지수 이런 표현이 나오면 베버를 설명하는 이론이다. 이런 거 기억해 줘야죠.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놈이죠. 베버는 항상 B업, 최소 비용을 강조했고 최소 비용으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장소가 최적의 공업 입지라고 주장했다.
자, 그리고 베버는 산업입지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수송비, 노동비, 집적이익을 들었고 그중에 가장 중요한 요인은 수송비다. 그리고 또 한번 등비용선이란 비용이 또이또이라는 지점인데 여기서 말하는 비용은 바로 수송비가 또이또이한 지점을 말한다. 이런 거. 그리고 원료지수라는 표현이 나오면 오, 베버 이론. 자, 또 봐요. 생태학적 분석, 침입 경쟁 천이 나오면 버제스의 동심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짝대기가. 도로를 따라서 도시구조가 형성된다. 그러면 호이트의 선형이론 이렇게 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현대도시를 설명한다. 그 다음에 수많은 핵을 중심으로 설명한다. 그리고 동종활동은 서로 모이려는 습성이 있더라. 그러면 다핵심 이론으로 짝대기를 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래쉬의 이론이 있죠. 래쉬는 래쉬니까 쉬, 즉 최대 수요. 그리고 래쉬의 이론은 요거 하나만 몇 번 읽어줘. 이게 그대로 글자 한 글자도 안 틀리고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자, 래쉬는 뭐라 그랬습니까? 래쉬는 래쉬니까 수요 측면에서 기업은 시장 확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해야 한다. 그러니까 래쉬를 딱 보면 이런 거예요. 자, 공장은요. 공장은 이 당시의 공장은 지금의 공장이랑 다르다. 어떤 측면이 다르냐? 지금은 공장은 물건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물건을 판매하는 것은 상업입지죠. 매장에서 물건을 팔죠. 근데 이 당시에는 공장이 물건을 만들어서 공장이 물건을 직접 판매하던 시기예요. 그러니까 공장이 물건을 생산하기도 하고 공장이 직접 물건을 팔기도 하던 시대라는 걸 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런 형태가 지금도 남아 있다 그랬어. 어떤 형태? 시장에 가면 방앗간, 참기름집, 떡집이 있다고. 지금 바로 그래서 그 떡집에서 기름 짜서 바로 판매하잖아요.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공업입지에서 공장은 공장의 수익이야. 공장의 수익에서 뭘 빼면, 공장의 비용을 빼면 뭐가 되는데, 공장이 가져가는 순이익이 되는데, 자, 래쉬는 공장의 비용을 줄여라. 이 비용을 강조했고, 비용을 최소화라는 거고, 래쉬는 공장의 비용을 줄이는 건 한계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야, 많이 판매할 수 있는 지역으로 공장을 이동해라. 수익을 높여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야 순이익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많이 판매하는 지역에 공장을 입지해야 된다. 이게 바로 수요 측면에서 시장 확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해라. 그러니까 물건을 많이 판매할 수 있는 시장 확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해라 라고 강조하는 것이다. 그리고 다시 한번 수요를 강조했다 그러면 래쉬의 최대 수요 이론으로, 그 다음에 비용을 강조했다 그러면 베버의 이론으로, 등비용선, 그 다음에 원료지수 이런 거 나오면 베버의 이론으로 흘러간다. 자, 이게 기출이에요. 기출 봅시다. 래쉬는 수요 측면을 강조했고 시장 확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뭘 같이 한 거예요? 도시구조 이론하고 공업입지를 같이 한 것이죠. 그럼 이제 상업입지 하나 남았다. 상업입지에서 뵙겠습니다.